안녕하세요. 주경복TV의 주경복입니다. 리더의 5가지 덕목, 이건희 회장이 말한 5가지 덕목에 대해서 저번 시간에는 리더는 첫째 알아야 하고 두 번째 행동해야 된다라는 것까지 보았습니다. 오늘은 이제 세 번째부터 이어가겠습니다. 리더는 시킬 줄 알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일에 대해서 이 어떤 명령이라 할 수도 있는 거죠. 바르게 일을 시킬 수 있는 거. 그게 직접 솔선수범하는 사람이 시킬 때 가장 효과가 좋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고 있는데요. 그 예가 삼국지에 나오는 그 예입니다. 삼국지. 삼국지 보면요, 위나라 장군 등애가 나와요. 그 등애가 촉나라를 치러 가는 장면입니다. 그때 그 촉이라는 나라를 갈 때 건각을 지나지 않으면 안 되었습니다. 이런 건각이라는 것이 무엇이냐면요, 칼끝 같은 봉우리와 바닥이 안 보이는 골짜기로 이루어진 험한 계곡이라는 겁니다. 굉장히 좀 병사들이 가기 힘든 그런 길이었습니다. 이때 그 병사들은요, 그 앞에서 막막한 거예요. 그래서 한숨만 쉬는 거예요. 그때 이 등에 리더가 나선 겁니다. 담요 한 장을 몸에 두르고 내가 먼저 가겠다, 내가 먼저 가겠다 외치거든요. 절벽 아래로 굴렀습니다. 이 대장이 이러면 밑에 병사들, 부하들 어떻게 합니까? 같이 따라가야죠. 그래서 이 기선으로 이 촉을 멸망시켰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만큼 이 리더는요, 시킬 수 있어야 되는데, 먼저 바로 알고 행동하고 그리고 솔선수범해서 나가는 거, 참 그게 참 중요하죠. 그리고는 네 번째입니다. 리더는 가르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가르친다. 이게 참 중요합니다. 성경에도요, 어떤 핵심과 중요한 뼈대라 하면요, 가르치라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복 받는다 하는데요, 예수 믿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배워야 돼요. 그냥 예수 믿는데 내 머리로 믿는 것은 하나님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말씀에서 말하는 그것을 믿는 믿음, 그 믿음으로 우리가 믿을 때 구원을 얻는다는 겁니다. 그때 필히 배운다. 배우는 거와 함께 더 중요한 것이 가르칠 수 있는 거. 그래서 교회 지도자들에게서 필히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가르치는 거. 이건희 회장도요, 이 성공으로 가는 디딤돌이 무엇이냐면 교육입니다. 가르치는 거. 그래서요, 삼성을 새롭게 디자인했다라는 겁니다. 이게 언제냐면은 1993년도에 1200시간의 교육입니다. 임원지를 우리나라가 아닌 해외에서 이제 돌아가면서 일괄적인 주제가 무엇이냐면요, 변하지 않으면 망한다. 우리가 변하지 않으면 망한다 라는 그런 주제로 일괄적으로 1200시간 이건희 회장이 교육을 했다는 겁니다. 아우, 쉽지 않습니다. 그만큼 알고 전문가고 그리고 강한 카리스마가 있고 강한 의지력이 있으니까 이게 가능했던 겁니다. 제가 잠언 21번째 강의에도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요, 위기의식을 갖고 강하게 밀어붙인 겁니다. 이러니까 서서히 변화되기 시작한 겁니다. 삼성의 사람들이. 그래서 임직원들이 뼛속부터 변화를 하게 되었고, 이것이 삼성을 변화시킨 가장 큰 원동력이다 라고 많은 이들이 책을 보면 동일한 주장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결국은 사람들의 의식 구조를 바꾼 겁니다. 이 사람들은 잘 안 바뀌어요. 웬만해서 안 바뀝니다. 우리가 이제 교육이라는 것도 어릴 때 한번 제대로 받으면 좋은데, 참 교육이라는 것도요, 파고들어 보면은 참 교육 정책이나 여러 가지 것들이 참 답답한 게 많습니다. 예. 그래서 잘못 배운 그런 교육들이 어떻게 해요? 나이가 들면 그거를 바꾸기가 힘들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배울 때 제대로 배우는 게 참 중요한데 현실적으로 그것도 잘 되지 않는 게 우리 현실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항상 인생을 가거나 무엇을 할 때 멀리 보고 가는 거, 이것이 참 중요합니다. 기업이든 국가든 멀리 보고 가야 돼요. 그래서 이런 리더가요, 국민들에게 아니면 부하 직원들에게 방향을 제시하고 비전을 외치고요, 일괄적으로 쭉 가야지 국민들이 따라오지. 근데 만약에 그렇게 되지 않고 리더가 이런 국민들이나 부하 직원들보다 이 좁은 시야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는 상식에 맞지 않는 말을 하면서, 그리고 말도 이리 했다 저리 했다 왔다 갔다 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건 참 곤란하다라는 겁니다.
예전에는요, 우리 사회가 정보가 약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하더라도 <laughs> 잘 몰랐습니다. 예. <laughs> 하지만 지금은 어떻게 해요? 얼마나 빨리 바뀌고 있습니까? 이런 그 세대들은요, 누구나 다 아는 사실입니다. 그리고는 또 무엇을 검색하면 바로바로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지도자들은, 리더들은 무엇이 또 더 필요하냐면 바로 가르칠 수 있는 그 힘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이건희 회장도요, 제가 책을 보다 보니까 놀라운 게, 회장이지만 참 그 젊었을 때 얼마나 많이 뭐 돈이 있겠다, 누리고 하고 싶겠습니까? 근데 젊었을 때 보면 공부를 참 많이 했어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기계를 보면요, 그 기계를 다 뜯어가지고 그 기계를 다 보는 눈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어떤 분야에서 사람들이 깜짝깜짝 놀랬다라는 그런 이제 제가 내용을 본 일이 있습니다. 그만큼 실력이 있으니까 어떻게 해요? 강한 카리스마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참 중요합니다. 리더는 뭐죠? 가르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보면 참 훌륭한 위인들이 많죠. 그 중에 대표적으로 누굽니까? 세종대왕, 이순신 장군. 얼마나 뛰어난 인재들입니까? 인물입니까? 그래서 그 힘든 상황 속에서 백성들을 바로 가르치고 이끄니까 나라를 탄탄하게 세웠지 않습니까? 그래서 참 중요합니다. 이 리더가 바로 가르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오늘은 제가 두 가지를 더 보았습니다. 이 리더는 시킬 수 있어야 된다는 거, 시킬 줄 알아야 된다는 거와, 그리고는 가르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 또 내용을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